눈 감으면 보이는 어머니. 함동선. 또락물에 잠긴 달이 뒤돌아볼 때마다 더 빨리 쫓아오는 것처럼 얼결에 떠난 고향이 근 30년이 되었습니다. 잠깐일깨다이 살림두고 어딜 가겠니? 내들이나 휑하니 다녀오너라. 마구, 내몰다시피 등을 떠미시며 하시던 말씀이, 노을리 붉은 스음하게 물드는 창가에 초저녁 달빛으로 비칩니다. 오늘도 해동과 폐승니또 하루가 가는가? 언뜻언뜻 언뜻 떨어뜨린 기억의 비늘들이 어릴 적 봉숭아 물이 빠져. 누렇게 바랜 손가락 사이로 그늘졌다, 밝아졌다 그러는 고향 집으로 가게 합니다. 신장 노에는 옛날처럼 달맞이 꽃이 우악 울고 싶도록 피어 있었습니다. 길잃은 고추잠자리가 한 마리. 무릎을 접고 앉았다가 이내 별들이 묻어올 만큼 높이 치솟았습니다. 그러다가 면삼소 쪽으로 기어가는 길을 따라 자동차가 뿌옇게 먼지를 일으키고 동구 밖으로 사라졌습니다. 온 마을 개가 짖는 소리에 대문을 두들겼습니다. 안에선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손안 닿은 곳 없고 손 닿은 곳마다 마음대로 안 되는 일이 없으셨던 어머니는 어디로 가셨습니까? 눈 감으면 보이는 어머니는 어디에 계십니까?